175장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다시 오심만 약속하셨고 그날에 주를 믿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로 왔습니다. 주님, 이 시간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이사야 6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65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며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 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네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반드시 보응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우리의 삶의 열매, 사람은 자기의 인생의 열매를 먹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맺은 열매가 무엇인가? 지금까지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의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를 찾는 것이 삶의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매사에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돼요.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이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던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나로 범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매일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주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죄예요, 사실은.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고 찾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우리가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주님을 찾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찾지 않는 거지. 그 존재를 인정한다면 무조건 찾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오든지 어디 밖에 나갔다 오면은 엄마 찾죠. 엄마 어디 있어? 막 여기저기 찾습니다. 왜? 엄마의 존재를 알기 때문에. 응? 엄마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마치 그런 어린아이가 엄마를 찾는 것처럼 찾아야 되는 거죠. 매 순간에 말입니다. 저도 가끔 아내를 찾습니다. 집에 딱 들어갔는데 딸만 얼굴이 보이고 엄마가 안 보여. 예, 아내가 안 보여. 야, 너 엄마 어디 갔냐? <laughs> 이렇게 찾는 거죠. 왜? 존재를 아니까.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아내는 남편을 찾고, 또 부모는 자식을 찾고 다 찾는 거예요. 왜? 그들의 존재를 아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면 매번 찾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오늘 어디 계십니까? 찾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패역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는 대신에 부지런히 우상을 찾았어요. 부지런히 우상을 찾았어요.
과연 오늘 우리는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봐야 됩니다. 사실 믿음의 사람들도요, 많은 사람이 우상을 찾습니다. 우상을 섬기면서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더 큰 문제인 거지. 우상 숭배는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 그것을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 자체가 우상이라. 단순히 어떤 형상 하나 놓고 거기에 뭐 절하고 거기에 제사하고 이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을 사람들이 귀하게 여긴다면 그것이 우상이다, 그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목이 곧고 마음이 패역해서 돌이킬 줄 모르는 이런 인생들은 지금 죄악 가운데, 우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다. 이걸 정해놓고 매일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찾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찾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도 찾고 계속 하루 종일 찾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오래 참고 기다리시지만 끝끝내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보응하신다고 말씀했어요. 정말 하나님은 참으시고 또 참으시는 분이죠. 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고 계시는 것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셨는데 끝끝내 회개하지 않으면 이제 그때는 하나님 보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즉각 즉각 보응한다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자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또 참아내시고 기다리시고 이렇게 한 영혼이라도 더 건져내려고 애를 쓰시는 것이죠. 그런데 더욱더 패역한 사람들은 끝끝내 돌아오지 않아서 결국은 멸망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찾지도 않고 그래도 내가 여기 있노라 말씀하신다는 거지. 내게로 돌아와라. 돌아오면 살 거야.
너희는 살아야 돼. 그래도 돌아오지 않는 것이 문제지. 그러니까 믿음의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 이거 죄입니다. 그죠? 이보다 더 큰 무서운 것이 없어요. 그러다 하나님은 그들을 기다리시고 자비와 긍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도 한 번, 두 번 범죄했다고 하나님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 죄를 저질러도 되냐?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알고서도 하는 것은 더 큰 죄입니다. 몰랐을 때야 몰랐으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알고서 하는 것은 더 큰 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종일 손을 펴서 이리로 와. 이리 오면 살 수 있어. 거기는 멸망의 길이야. 생명의 길로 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비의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에게는 은혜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십니까? 두려운 하나님이십니까? 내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두려운 하나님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자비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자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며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의 노를 일으키고 있어. 어떻게 보면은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거와 같은 거죠. 청개구리처럼. 하라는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대단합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 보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은혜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그럼 은혜를 받습니다. 안 나와. 멸망의 자리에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하는가 보세요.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가증한 것을 그릇에 담는다. 마음 그릇에 가증한 것을 담고 있어. 이 구약시대에 돼지고기를 먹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명하셨잖아요. 쪽발이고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것, 이건 먹을 수가 없는 거죠. 또 되새김질을 하는데 쪽발이 아닌 것도 먹을 수가 없는 것이었죠. 하나님 정해놨으니까. 근데 그들은 그것을 마음대로 하면서 죄라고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거룩함은 실제 삶의 양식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거룩함이 삶의 양식이 돼야 된다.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함을 갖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거룩함을 지켜내야 될 것입니다. 거짓과 위선으로 이렇게 또 가식적인 것으로 자기를 채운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은 설 자리가 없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웃으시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웃으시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이게 가증한 것을 채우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나는 너보다 거룩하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멋대로 살면서 자기가 더 거룩하대. 내가 너보다 믿음 더 좋아. 이런 사람같이 교만한 사람이 없지요. 너 왜 믿음이 그 모양이야? 막 하면서 말이죠. 우리가 판단할 수 없어요, 사실은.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의 기준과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그랬어요. 반드시 보응하신다고 말씀했어요. 잠잠하지 아니하시겠대요. 그렇게 수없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해도 끝끝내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범사가 하나님 앞에서 낱낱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기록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그랬어요. 기록되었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행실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행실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다 기록이 돼서 그날에는 그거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증거가 있으니 뭐 어떻게 변명도 못해요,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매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열매를 보고 하나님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무서운 말씀이죠. 어떻게 보면은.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그랬어요. 다 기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이 파멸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 길이 멸망의 길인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달려간다면 어떻게 합니까? 깨우칠 때 내 말을 들으라고 선포할 때 들어야 되는데 끝끝내 거역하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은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걸 붙잡고 있으면 멸망이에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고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주님만 붙잡으면 돼요. 주님만 붙잡으면 돼요. 세상의 것들을 붙잡는 순간 주님은 내가 붙잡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손에 무엇을 쥐고 또 잡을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잡을 수 없습니다.
빈손일 때 잡을 수 있어요. 내려놔야 주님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신 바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너희 조상이나 너희나 한 가지야 죄가. 뭐예요? 하나님 찾지 않는 거죠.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게 죄입니다. 똑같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죄를 지고서도 죄인 줄 모르는 것이에요. 자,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그들의 품에 보응하시겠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 패역한 백성들의 죄과를 반드시 찾아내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찾아내는 거예요. 왜? 다 기록됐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모습들이 지금 하나님이 보고 계셔요. 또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록된 것이 정말 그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을 것들이야지 책망받을 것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는 또 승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도 숨을 쉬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오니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를 찾는 자가 되게 하시고 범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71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471장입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신 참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주여, 주여.